여러분 반갑습니다. 잉크TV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주제는 유지보수 킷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흔히 여러분들이 우리가 필드에 나가면은 무슨 그 잉크 카트리지 교체 에러라든가 뭐 엔드 에러, 뭐 각종 뭐 인쇄 품질에 문제가 있다든가 여러 이런 문제를 가 왔었을 때 어떤 분들은 주사기를 들고 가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뭐 나름대로 뭐 준비를 해서 가겠죠. 뭐 대다수가 기계를 교체해주고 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계 새로 들고 가서 교체해주고 갖고 나오는 경우, 그런 경우도 허다하게 많을 것 같은데, 현장에서 정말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이 유지보수 킷 하나가 있으면은 현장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킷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940, 941, 88 이런 팩 카트리지가 하나 있으셔야 돼요. 80 시리즈를 관리하다가 인쇄 품질 이상에 헤드 청소를 아무리 해도 안 돌아와. 그런 경우 현장에서 바로 처리하는 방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현장에 가셨는데 인쇄 품질이 정상으로 안 나와. 헤드 청소를 아무리 돌려도 안 돌아와. 그런 경우 어떻게 처리하는가 제가 보여봐 드릴게요. 마젠타가 정상으로 안 나온다. 그러면은 마젠타에다가 얘를 연결을 하세요. 하시면서 출력이 되고 있을 때 이 펌프를 누르세요. 출력이 되고 있을 때 이를 누르면은 얘를 타고 들어가서 그 헤드 속에 잉크를 채웁니다, 지가. 자, 이렇게 나와봐요. 보이십니까? 이렇게 혼색이 막 되면서 나오거든요. 이렇게 돼도 계속 뿌리세요. 상관없습니다. 왜냐? 사색이 동시에 헤드가 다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 계속 밀어 넣으세요. 이렇게 밀어 넣으셨으면은 다시 얘를 원위치를 시켜줍니다. 다시 공급기에 그대로 연결해 주세요. 8100도 마찬가지고 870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참 밀어놓고 난 다음에 다시 정상 공급기, 정상 잉크 들어가 있는 걸로 연결해 가지고 현장에서 색종이 뽑아내시면 똑같이 돌아옵니다. 정상적으로. 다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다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압력이 다 잡혔죠? 이렇게 잡혀서 다 돌아옵니다. 이렇게. 지금부터 이 유지보수 킷을 직접 만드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참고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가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따라서 만들어 쓰는 거는 괜찮아요. 하지만 이렇게 제작을 해서 판매를, 이 유지보수 킷을 판매하는 행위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회사에 이 특허를 갖고 있어요. 제일 중요한 게 이 940, 941 팩카트리지가 필요합니다. 이게 하나를 꼭 준비하십시오.
칼로 카트 하시면은 얘가 이렇게 오픈돼요. 이 뚜껑 필요 없고. 자, 핀셋을 이용해서 양쪽을 이렇게 벌리세요. 벌리시고 이렇게 제끼시면 얘가 빠집니다. 예, 이렇게 빠져요. 자, 바늘을 찌르시고 푹 찔러 넣으시고, 자, 이 속에 들어있는 폐잉크는 다 뽑아내세요. 니퍼로 요 밑에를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세요. 자르고 이런 칼로 이 비닐팩을 다 걷어냅니다. 자, 이렇게 뚫으시면요, 여기 구멍이 하나 있어요. 구멍이. 작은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보이세요? 이 구멍 보이시죠? 보이시죠? 이 손뜰을 이용해서 그 구멍에 구멍을 내버리세요. 아예. 이 속에는 액체가 이쪽으로 들어갈 수는 있지만 나올 수 없도록 체크가 걸려 있긴 한데요. 이 체크가 반영구적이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장치를 만들 거기 때문에 그냥 이 속에 들어있는 체크는 파쇄시켜버리고 부숴버리고, 우리는 이 고무 펌핑만 사용할 겁니다. 부셔버리고 여기다 체크 벌브를 걸 거예요. 얘를 어떻게 부수느냐? 깊이 있게 돌리면 됩니다. 돌려버리면 체크 기능이 풀려버립니다. 여기 너무 여기 무리하게 칼질하시면은 튜브 이 위쪽으로는 잉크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게 비닐 걷어내세요. 요 기역자 꺾쇠가 요 간이 너무 길어요. 길기 때문에 여기를 한 5mm 정도 잘라냅니다. L튜브를 여기다 박아 넣으시고요. L튜브를 끝을 한 5mm 정도 잘라내세요. 잘라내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여기 자르셨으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호스를 불에 너무 심하게 찢으면 변형 옵니다. 살짝 열만 가하세요. 자, 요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여기 보면은 요 R이 시작되는 모서리 부분이 있어요. 모서리 부분. 모서리 부분의 끝에 하단부에다가 잘라줍니다.
이렇게 항상 저 위에서부터 구멍을 넣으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부터 먼저 넣고 넣어갖고 얘를 끄집어내서 내갖고 이래 박는 거예요.
네. 올려가지고.
당기면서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12, 3cm 놔두고 그냥 잘라 놓으세요. 여기 쪽 여기 니퍼로요. 여기를 딱 잡으시고 캡을 이렇게 제끼세요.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보세요. 이 속에 체크 밸브 걸려 있잖아요. 펌프를 누르면 일로 나와요. 벌써 나오지. 이해 가시죠? 얘를 누르면은 이 펌프 속에 있는 부피가 배출을 하고 펌프가 놓으시면 원복될 때 얘 있는 통에 있는 게 이 체크 밸브 호스를 타고 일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가? 이게 무엇이냐? 자, 보세요. 만들어 놓은 거죠. 우리가 이 펌프의 힘으로는 약한 경우가 있어요. 진짜 노즐이 심하게 막혔거나 해서 뚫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 사용하는 건데, 여기 보이시죠? 얘를 주사기 연결을 해요. 보세요. 이렇게. 내가 이 펌프의 힘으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래 눌러도 나가요. 이래 눌러 나갑니다. 나가지만 내가 좀 강하게 압력을 가해서 노즐을 좀 세척하면서 뚫어야 되겠다. 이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근데 만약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거 없으면 어떻게 될까 보여드릴까요? 자, 보세요. 이게 뚜껑이 날아갑니다. 이렇게. 이 압력을 잡아주기 위해서는 이 조형물이 있어야 돼요. 하지만 내가 강하게 이걸 헤드를 뚫어야 되겠다. 그런 경우는 얘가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주시게 되면은 넣었다 뺐다 하는 게 아니에요. 한번 넣으면은 뒤로 쑥 밀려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오면 보이시죠? 커버를 잡아주는 구조물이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자, 요렇게 하셨으면은 차단 밸브에 한쪽은 암컷과 한쪽은 수컷을 꽂아줍니다. 꽂아줘요. 그리고 이 끝에는 L튜브를 연결하시고, 자, 제작 끝입니다. 여기 다 만든 거예요. 자, 세정기 한번 채워볼게요. CS2 갖고 와라. 자, 작동이 잘 되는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닫으셨으면은 락 캡을 이렇게 씌워주세요. 씌웁니다. 이렇게 에어라인을 만드는 걸 깜빡했네요, 제가. 이제 반대로 들어가는 쪽으로. 자, 이러면은 휴대도 이렇게 뒤집어도 액체가 밖으로 나오지는 못하지만 체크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 이제 잘 되죠. 봐요. 바로바로 되죠. 작동 잘 되죠. 나오고 보이세요? 자, 이번에 주사기 한번 걸어볼까요? 보이세요? 계속 나오죠? 주사기 한번 눌러놓으니까 계속 나오잖아 봐. 오늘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 댓글에다가 우리가 영상이 이제 계속 이 공개로 남아 있을 거거든요. 댓글에다가 오늘 방송 후기 글 남겨주시고 하시면은 그 남기신 분들 중에서 추첨해 가지고, 단 사업자라 해야 됩니다. 일반 소비자분들에게는 이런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 업을 하고 계신 사업자에 한해서 댓글 다시면요, 그 중에 내가 추첨해 가지고 골라 가지고 오늘 만든 이거 제가 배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